자, 보자. 유제 1-10번 풀이. 자, 문제에서 이 점을 지나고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두 개가 있대. 근데 두 개가 있는데 우리는 두 개를 그려서 구할 필요가 없다 했죠. 이쪽에 지나는 점이니까 요렇게 우리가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을 하나 그려놓고 점은 아무 때나 그냥 찍으면 됩니다. 그냥. 그래서 여기가 이제 문제에서 이제 얘기하기를 뭐라 했냐면 마이너스 1,1이지. 이런 상황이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제 요거를 풀어주는 상황이다라는 거. 이거는 이제 지나는 점 좀 이따가 대입하면 되니까 놔둬놓고 이렇게 신경 끄고, 일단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중심좌표 따다다닥 따다다닥 반지름을 R이랬을 때 여기 눈금은 마이너스 R, 여기 눈금은 R이라 둘 수 있겠지. 그래서 방정식을 세운다. 원의 방정식을 이렇게 y 빼기 r의 제곱은 r 제곱 이런 식으로 됐지. 이제 식을 풀면 r 값이 두 개 나오지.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그런 두 개의 그림이 그려진다는 거야, 실제로는. 자, 이제 지나는 점 대입합시다. 자, 이거 지나는 점이니까 대입하면 되겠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1 플러스 r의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r의 제곱은 r 제곱 방정식 풀면 됩니다. 자, r 제곱 마이너스 2r 플러스 1 플러스 4 마이너스 4r 플러스 r 제곱은 r 제곱 이렇게 되고, 자, r 제곱 하나 날려주시고요. 이렇게. 그 다음 r 제곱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계산한 거 지워줘. 6마랑 6만 6r 마이너스 6r이지. 자, 날려주고 이거. 자, 그 다음 6마 6마제 플러스 5 될 거고 는 0이다. 자, 1, 5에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자, 그래서 r 값은 두 개 나온다. 그치? 자, 1이랑 5 이렇게 나옵니다. 자, 뭐 그림을 그릴 필요는 없고 문제에서 원 두 개인데 그 원 두 개 넓이 합쳐달란다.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1짜리 원 넓이 파이 r 제곱이니까 파이. 자, 파이 r 제곱이니까 25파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거 두 개 합쳐달라 이 말이지. 정답은 26파이가 되겠지. 자, 이해 안 되는 사람? 다 됐지? 하면 돼.